네, 안녕하세요. 매력자본가 그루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부산 시민공원인데요. 여기는 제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힐링하고 싶을 때 한 번씩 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에서 제가 이 주제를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시민공원에 와보게 되었어요. 네, 썸네일 보신 것처럼 아무리 자기관리에 돈 쓰고 비용 써도 스트레스 관리 제대로 안되면 악순환 반복이 되더라고요. 아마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성장하는 것에 관심이 많고 또 스스로 자기관리하는 것에 진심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자기관리가 아무 필요 없다는 걸 제가 몸소 느꼈습니다. 막 피부가 뒤집어지고 소화도 잘 안되고 그러다 보니까 잠도 잘 못 들게 되고 운동도 못하고, 진짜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서 스스로가 좀 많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을 해봤어요. 제가 병원을 가거나 약을 먹거나 또 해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꾸준하게 내 스트레스를 계속 조금 조금씩 해소해주는 연습이 필요하고 그게 습관화돼야 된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난 뒤부터는 피부도 다시 좋아지고 인상도 좀 맑아진 것 같고 정신 상태가 훨씬 더 맑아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좀 몸이 안 좋거나 의욕이 좀 많이 떨어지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를 악순환에서 구해줬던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 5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전달드리는 방법은 다 비용 없이 할 수 있는 가성비 해소 방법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그럼 한번 가보자고요. 네, 첫 번째 방법은 나만의 힐링 스팟을 찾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 관리 영상을 다 찾아봤거든요. 거기에서 핵심은 뇌가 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잠깐이라도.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뇌가 쉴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만의 쉴 수 있는 힐링 장소를 찾아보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회사를 다니고 있고 이제 막 사업을 하는데 갑자기 바다에 가거나 공원에 가거나 할 수 없잖아요. 가까운 곳에 스팟을 찾아두면 되게 좋아요. 그 회사 다닐 때 이제 회사 선배랑 스트레스 받거나 짜증날 때 회사 근처에 식물 카페가 있었거든요. 그 식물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한 20분 정도 멍 때리다가 다시 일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스트레스 해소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뇌를 좀 쉬어주는 그 시간이 중요하더라고요. 최근에는 이제 제 공유 오피스 주변에 대학 캠퍼스가 있어서 이제 거기 걷거나 햇빛 잘 드는 곳에 앉아서 그냥 진짜 멍 때리고 10분 정도 쉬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휴대폰을 안 봐야 돼요. 그냥 진짜 멍 때리고 편안하게 쉬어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잠깐이라도 뇌가 좀 쉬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주는 게 저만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네, 두 번째는 나와 이제 비슷한 상황에 있는 책을 읽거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 다 다르고 스트레스도 각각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친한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속으로 끙끙 앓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제 비슷한 상황에 있는 책을 읽거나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퇴사를 하고 이제 콘텐츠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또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가는 게 되게 막막하기도 하고 불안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런 막막함이나 불안함을 그대로 두면 이게 다 스트레스로 연결이 되고 아무것도 해소가 안 되더라고요. 그냥 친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서운하기도 하고 크게 위로가 안 되고 해소가 안 되더라고요. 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책을 읽었을 때 좀 공감도 되고 위로도 받을 수 있고 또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기더라고요. 최근에는 좀 밀리의 급할 것도 없고 정답도 없다라는 책이 되게 도움이 됐었고,
그 다음에 찐팬이 키운 브랜드 주말랭이라는 책도 그랬고요. 또 행복을 파는 오롤리데이, 인생을 지배하는 습관의 힘.
네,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나의 상황에 대해서 좀 위로받을 수 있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들을 보면서 좀 공감 가는 부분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더라고요. 책에다가 제 생각 쓰면서 하니까 효과적이었거든요. 특히 밀리의 서재의 좋은 점은 줄을 다 그어두고 거기에다가 이제 메모 추가를 하면 바로바로 입력을 할 수 있어요. 그 입력한 거를 나중에 이제 돌아볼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 내 생각이 이랬구나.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또 변했고 내가 또 성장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건 이제 저의 상황보다 조금 앞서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론 비교가 되면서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지만 이 사람들도 나와 이제 비슷한 상황을 겪었고 이런 것들 이겨내면 이제 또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를 배울 수도 있고 또 공감할 수도 있더라고요. 네, 세 번째는 명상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스트레스 관리라고 검색을 했을 때 대부분 영상에서 발견한 공통점입니다. 그러니까 정신과 교수, 외국 학회 교수들이 이야기하는 스트레스 해소에 가장 도움되는 게 명상이다 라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저도 그래서 에이, 얼만큼 도움되려나, 그리고 좀 지루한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음과 몸이 힘들었을 때 꾸준히 해봤더니 진짜 도움이 되더라고요. 막 불면증도 있었다 했잖아요. 그래서 자기 전에 명상을 하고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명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하루 한다고 달라지는 건 아니었는데 점점 되게 생각이 맑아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다 보니까 제가 하려고 하는 거에 더 집중이 되고 불안함은 점점 조금씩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혼자 시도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혼자 눈 감고 이러면 재미도 없고 지치거든요. 유튜버의 이제 도움을 받고 있는데 에일린님이랑 단호님의 이제 명상 영상이 있어요. 이제 그거 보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영상들을 보면서 제가 혼자서도 계속 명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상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자기 전에 10분만 투자하면 돼요. 진짜 피부 좋아지고 싶고 인상 좋아지려면 명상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는 일기랑 꾸준한 운동인데요. 일기는 제가 앞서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침에는 감사일기를 쓰고 있고 저녁에는 이제 감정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지금 667일째 쓰고 있는데 옛날에는 좀 부정적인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 진짜 긍정적인 생각과 그리고 그게 또 행동으로 많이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냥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한 점 3개 써보는 거예요. 생각보다 감사한 점이 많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진짜 충분히 잠을 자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주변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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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이렇게 좀 사소한 거에 감사함을 가지니까 생각도 되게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고 행동도 거기에 맞춰서 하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었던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감정일기는 오늘 있었던 일을 솔직하게 쓰는 거예요. 이제 회사 생활이나 막 사회생활 하면서 또 아니면 관계에서 빡쳤던 것들 있잖아요. 뭐 친한 친구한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그냥 다 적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욕도 쓰고 막 자세하게 이제 내 감정을 다 털어냈을 때 저는 좀 속이 좀 후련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또 쓰다 보면 막상 내 잘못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리고 운동은 뭐 다들 말 안 해도 워낙 많이 들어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전 처음에 좋아하는 운동으로 꾸준하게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남들 헬스 한다고 해서 헬스 하는 것보다 나한테 맞는 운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뭐 달리기를 해보거나 뭐 수영을 해보거나, 그리고 하나의 재미를 붙이게 되면 그거 꾸준히 해보는 거죠. 그리고 꾸준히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뭐 웨이트를 넣거나 몸을 키우고 싶다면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제 체력이 강해지고 싶다는 목적으로 이제 웨이트를 하게 됐는데, 그것만 하면 좀 금방 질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이제 탁구를 하거나 클라이밍을 해보거나 아니면 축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운동을 집어넣다 보니까 웨이트를 꾸준하게 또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주 4, 5회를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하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그 자신감은 저에게 또 긍정적인 효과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또 풀게 되고, 운동은 정말 정말 꼭 꾸준하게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마지막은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를 적어두고 클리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이제 관리를 열심히 하시니까 아마 먹는 것도 관리를 하실 거예요. 먹고 싶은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걸 또 다 먹었을 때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먹고 싶은 거를 이날 먹겠다라고 적어두고 그전에는 조금 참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전에 좀 참아두고 이날 맛있는 거 먹었을 때 훨씬 더 만족스럽고 행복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번 주 토요일에 이제 삼겹살을 먹고 싶어서 이날을 꼭 삼겹살을 먹을 거다 라고 이제 적어두고, 그전에는 대신 기름진 거나 밀가루를 좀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안 먹진 않겠지만 이날 생각하면서 조금 조금 줄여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평소에 좀 식습관이 클린해지고 토요일날 맛있게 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좀 스트레스를 좀 덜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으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평소에 아, 난 이거 못해서 왜 이거 못 먹어서 이런 생각보다는 이날 할 수 있으니까 평소에 조금 더 내가 해야 될 걸 하자라고 마음을 바꾸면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적어두고 클리어 하는 거 한번 해보시면 평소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로 스트레스 해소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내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이제 다양한 것들을 해보면서 나한테 잘 맞는 효과적인 걸 찾아가는 거죠. 대신에 그거는 꼭 마음 먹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꾸준하게 내 스트레스를 해소해 줘야 되겠다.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스트레스 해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인지를 하셨으니까 인지한 것만 해도 절반은 해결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받았던 이 해소 방법을 해보시거나 여러분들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또 댓글로 공유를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또 참고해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나를 관리하는 것이 행복의 첫걸음이다. 오늘도 매력자본가 그루였습니다. 안녕.